안녕하시렵니까. 빵먹다살찐떡입니다. <laughs> 꼬라지 되게 죄송하고요. 다름이 아니고 제가 이 집에서 이제 이사를 하게 돼 있어요. 아, 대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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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gratulations. 서울로 이사를 가게 됐는데 본가에 있는 고양이랑 같이 이사를 갑니다. 빵린리 먼로 아시죠? 원래 제가 그 친구를 제가 데려온 거예요. 근데 이 집에서 같이 살고 있지 않아. 이게 되게 복잡해 언니들. 이거 내가 설명드려볼게. 제가 자취방에서 서울 근처에서 생활을 할 때 고양이를 입양을 했어요. 구조묘를 입양을 했어요. 그 친구랑 이렇게 살다가 집에서 가위를 계속 눌리고 몸이 엄청 아파진 거야. 이 고양이를 본가에 잠깐 맡겼어. 본가 근처로 이사 가려고 바로 이사 일정을 잡았어. 근데 그게 계속 늦춰지는 거야. 고양이는 본가에 있고 저는 병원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이사 준비를 하는 사이에 가족들이랑 고양이랑 너무 정이 든 거예요. 엄마랑 아빠가 고양이 때문에 위로를 많이 받은 거야. 단지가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너요. 그래서 고양이가 엄마 아빠한테 필수적인 요소가 됐었죠. 그래서 본가에 들어왔는데 얘를 다시 데려오기가 되게 애매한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일정을 마치면 본가에 가서 먼로를 두세 시간 봐주고 다시 집에 돌아와서 제 생활을 하는. 근데 서울로 일정을 나가면 왕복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이 일정을 다 소화하는 루틴을 일 년 반 동안 하고 있었어요. 하다가 제가 이제 슬슬 아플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아프잖아요, 제가. 그리고 또 제가 서울로 나가게 되면 집에 있는 고양이 먼로가 놀아줄 사람이 없는 거야. 가족들은 다 고양이를 보살펴주긴 하는데 사냥놀이를 시켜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먼로가 나만 오면 막 뛰어나오고 나랑만 다니는 거야. 그래서 가족들도 인지를 했지. 유진이랑 살아야 되는구나. 그리고 생각을 해봤을 때 먼로가 그 본가에 머무는 것도 그렇게 좋지 않은 환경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부모님한테는 좀 죄송하지만. 왜냐하면 고양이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굉장히 규칙적으로 생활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고양이가 팡팡 터지는 소리나 깜짝깜짝 놀라는 소리에 되게 민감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근처에 공사를 되게 많이 해요. 개발되는 그런 곳이라서 아무튼 계속 공사를 할 것 같아요. 먼로를 제가 데려가서 규칙적인 생활하는 저랑 붙어있고 놀아주기도 하고, 제가 또 외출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니까 <laughs> 외출이 어, 없죠 그냥. 네. 어린 나이부터 여기저기 돌아다니게 한 게 너무 미안하지만 음, 앞으로의 먼로 일생에서 저랑 함께 하는 게 좋다고 판단이 돼서, 또 이게 제가 또 겁이 많잖아요. 고양이한테는 이민이라고 하더라고요. 사람한테는 이사인데 수의사 선생님 영상 세 개 정해서 그거 막 열 번씩 정주행하고 스프레이 사고 캣닙 사고 미리 훈련해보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거기는 제가 살던 곳보다 좀 좁거든요. 이런 방이 두 개가 있어요. 방에다가 먼로를 넣고 거기에 먼로 냄새가 가득한 걸로 채워줘요. 어쩔 수 없이 그 한 방에다가 화장실이랑 이렇게 놔야 될 것 같거든요. 원래 영역동물이라 한 방에 놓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영상을 다시 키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꼬라지 너무 죄송하고 이사 잘 마치고 다시 새 집에서 영상 킬게요. 새 집 기대되시죠? 영상 찍기에는 너무 예쁜 집이에요. 그러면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이제 이사를 다 마치고 정리를 어느 정도 좀 했습니다. 이사까지 합하면 진짜 이십사 시간 정도가 걸린 것 같은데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한 열 시간 걸렸는데 먼로가 쓰던 물건이랑 밥이랑 화장실 물 이렇게 했는데 아직 나오고 있진 않아요. 원래는 저 뒤에서 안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나왔어요. 저거 좀 열어주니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좀 편해 보이죠, 이제는? 저도 정신 없긴 한데 실은 저보다 더 많이 불안하고 힘든 게 먼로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좋지 않아요. 먼로야, 넌 할 수 있어. 먼로야, 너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안 먹어, 추르를. 돼지가 추를 안 먹어? 내 손이라서 안 먹나? 아, 아예 안 먹네. 먼로야, 언니 일 층 가 있을 테니까 여기 있어. 알겠지? 여기는 거실인데요. 보시다시피 복층입니다. 먼로를 위에 방에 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면서 일기나 이것저것 쓰면서 연기 연습도 하고 있어요. 네네, 연기 연습하고 있고요. 다양한 캐릭터들을 창조하고 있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서 아무것도 집중이 안 돼요. 먼로 때문에. 너무 미안해서. 카메라를 켜놓고 나오긴 했는데 나오긴 했을까요? 나오긴 했군요. 먼로는 밤새 집을 탐색할 수 있도록 얌전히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먼로가 계속 울어요. <laughs> 근데 적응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격을 계속 체크하고 돌아다닙니다. 일 층 가볼까, 먼로 일 층? 일 층 가보자. 이것도 먼로가 쓰던 담요예요. 불 켜줘? 오늘은 아니야, 일 층? 먼로야? 왠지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늘은 아니라고 합니다. 몸살 걸렸습니다. 먼로는
방에서 방, 방에 자기 방 안에서 안 나와요. 밥도 안 먹고 화장실도 안 가는 것 같아요. 날이 밝아서 그런가 오늘 헤어스타일 만점. 어차피 방에서 안 나와서 나올 때쯤에 영상 켜겠습니다. 이 일차는 낮까지 다시 원위치로 돌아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로가 일 층에 내려왔어요. 울지마 가슴아, 난 정말 괜찮아.